오늘 고린도전서 계속해서 볼 터인데 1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람 사는 곳은 어디나 같습니다. 저기 가면 좀 다르려나 해도 가보면 그렇죠. 저기는 천국같이 보여도 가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를 가나 우리는 그런 걸 깨닫게 됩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한마디로 밝혀줍니다. 죄 때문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죄인이 있는 곳은 어디든지 모이면 동일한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지금 이 고린도전서는 어떻게 해서 쓰게 되었습니까? 에베소에 있는 바울에게 고린도 교회에 이런저런 소식이 들려진 것이죠. 그 소식은 안타깝게도 교회가 분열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쓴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 편지에 지금 서두에 어제 인사를 우리가 보았습니다. 너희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넘쳐야 한다. 여러분, 은혜 떨어지면 시끄럽기 시작을 합니다. 내 안에 샬롬이 없으면 누군가 부딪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은혜가 어쨌건 차고 흘러 넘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은혜가 흘러 넘치면 우리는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상황을 넉넉히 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 편지가 이제 형제들아 하고 부르고 있습니다. 10절 말씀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형제들아, 형제들아. 우리 지금 형제 자매들아 하겠죠.
왜 이런 호칭을 씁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패밀리가 된다는 것이죠. 가족이 된다는 것입니다. 형제가 되고 자매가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올해 우리가 2018년도에 정말 형제 자매가 한번 되어보자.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이 집을 열어 젖히라. 당신 집 아니다, 내 집 아니다. 다 주님의 것인데 무슨 내 집이라고 내가 문을 걸어 잠그냐? 누구에게 문을 열어 젖힐 것이냐? 우선 형제 자매들에게, 공동체 형제 자매들에게 먼저 문을 여십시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불신자들에게 여십시다. 다음 세대에게 여십시다. 그걸 끊임없이 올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스피노자인가요? 내일 인류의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내일 세상의 끝이 나더라도 내가 오늘 할 일을 하겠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종말이 오더라도 오늘 단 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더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게 우리의 소명 아닙니까? 그 소명을 잊어버리면 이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이게 시끄러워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지금 너희들이 같은 말을 하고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연합해야 합니까? 같은 말, 같은 생각. 그렇습니다. 온전히 합해져서 하나가 되는 조직들이 있어요. Uniformity는 있습니다. 제복 입히면 다 하나 아닙니까? 교복 입히면 다 하나고 군복 입히면 다 하나가 되죠. 그래, 그런 강제적인 그런 회귀를 말하는 건 아니죠. 우리가 한 스피릿이 되고 한 믿음이 되고 한 사랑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연합하고 하나가 되는 것이죠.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합하라는 것입니다. 여기 분쟁이 없이 하라는 것은 분쟁, 여기 11절에 나오는 분쟁하고 이게 지금 원어는 다르게 쓰고 있어요. 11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10절의 분쟁과 11절의 분쟁은 조금 뜻이 다른 단어를 쓰고 있어요. 이 10절에서 쓰는 것은 완전히 쪼개지는 것, 찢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11절에서는 아직까지 그 단계까지는 가지 않은 이견의 충돌, 어떤 생각의 그런 부딪힘과 갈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정을 들어보면 아직 교회가 완전히 나눠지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나눠질 직전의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됐다는 것이에요. 글로에의 집 편으로 들었다고 했는데 글로에는 여자 이름입니다. 근데 어쩌면 이 고린도에서 어떤 사업체를 가지고 있든지 에베소와 고린도를 오락가락하는 자기들 하인을 거느릴 정도니까 부유한 여인이겠죠. 그 글로의 집 하인과 종들이 와서 전해준 거예요. 이 소식을 듣고 편지를 지금 쓰는 것이죠.
근데 그 지금 분쟁의 요인은 뭔지를 지금 이렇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다. 문제는 어딘가에 속했다는 거예요. 교회가 각 설교자에게 속하고 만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처음 잉태될 때부터 1년 반 동안 해산의 수고를 아끼지 않았던 사람이죠. 아시는 대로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입니다. 구약 성경에 해박하고 그리고 능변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헬라 문화권에 맞는 사람입니다. 언변이 좋아요. 수사학적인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헬라 출신들의 이쪽 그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바울보다는 그가 훨씬 코드에 맞았을 거예요. 바울은 글은 이렇게 아름답지만 글은 우리가 지금 2000년 동안이나 이 글을 읽고 있지만은 그의 말은 그 당시에 좀 눌변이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말이 좀 시원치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아볼로와 같은 달변의 사람, 능변의 사람한테 자꾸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을 주게 되는 것이죠. 또 하나는 게바는 여기에 왔다 간 흔적이 없어요. 사실은 이 아볼로는 고린도에 있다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서 정말 내가 성령을 받았느냐, 집에 조용히 초청을 해서 그 말을 듣고 그가 새롭게 성령의 눈을 뜨게 되고 물세례만 알았던 그가 어떻게 보면 새로 거듭나는 것을 경험하고 지금 에베소에서 고린도로 왔기 때문에 어쩌면 그런 굉장한 설교적 능력을 보였을 것입니다. 그게 사람들의 매료가 된 것이죠. 그래서 1년 반 동안 목양을 하고 떠난 바울보다는 이 사람이 훨씬 낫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고, 또 게바파라고 하는 건 베드로는 여기 왔다 간 흔적은 분명치가 않지만 어쨌건 그 사람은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고, 그러니까 이 교회에 있는 유대인들 중심의 이 회중들은 게바가 가지고 있는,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음식에 대한 규정이라든지 이런저런 것들을 까다롭긴 하지만 그쪽에 또 이렇게 경도가 된 거예요. 이도 저도 나는 싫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파다. 또 이런 게 파가 생겨버렸네요. 무슨 뭐 교단, 이 교단도 싫고 저 교단도 싫고 뭐 통합도 싫고 합동도 싫고 그래가 만든 게 또 독립교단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는 독립교단에 속해 있습니다. 이 교단 저 교단 싫다고 만들어서 또 교단을 만든 거예요. 뭐 다행히 간섭은 하지 않습니다만 어쨌건 우리가 여기도 속하지 않고 저기도 속하지 않겠다고 또 하나 부류를 만드는 것은 뭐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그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신생 교회가 벌써 4개 집단으로 나눠지게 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자꾸 집단이 될까요?
한마디로 이분들은 예수를 못 만나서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을 못 만나면 여러분들이 어느 교회를 가든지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속할까 저기에 속할까를 늘 두리번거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는 직함이나 우리에게 주는 타이틀이나 우리에게 주는 소속감 때문에 늘 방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시지에 클릭이 되지 않으면 자꾸 메신저를 쳐다보게 돼 있어요. 성경은 the message입니다. 여기 클릭이 돼야 돼요. The message에. 여기 여러분 클릭이 안 되면 자꾸 이걸 전하는 메신저를 두리번거리고 찾게 되는 것이죠. 지난 주일날 저녁에 제가 놀라운 분을 만났는데, 이분 뭐 철저한 불교 신자인데 어쩌다가 뭐 저희 교회 설교를 듣기 시작을 해서 1년 동안 듣다가 듣다가 그 먼 곳에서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랬더니 실망하러 왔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그랬더니 목사님이 사람 쳐다보지 말라 그래서 자꾸 설교만 들으니까 목사님을 의지하게 돼서 와서 실망하러 왔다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다 듣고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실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한테 소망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설교에 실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소망을 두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별 성경 여러분 그거 얼마나 나눠주니까 들어보셨어요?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예. 어떻게 저렇게 읽을 수 있나 이런 것도 얼마나 은혜가 돼요. 들어보면. <laughs> 꼭 잘 읽어야 됩니까? 아, 이게 말 제가 들어보니까 30번 뭐 이렇게 읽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한 장 읽으려고 말, 녹음하려고. 그러다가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러다가 은혜를 받은 거예요. 한 번도 읽어보지 않은 이름, 한 번도 펼쳐보지 않은 성경의 그 장을 그렇게 30번, 40번 읽다가 보니까 은혜가 물밀듯 밀려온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은혜를 받으면 파가 필요 없어요. 파 안 생깁니다. 왜 파가 생기겠어요? 그래서 지금 바울이 답답한 심정이죠. 가슴이 분열한다 그러니까 본인 마음이 지금 찢어지는 것 같아요. 교회가 찢어지면 여러분 우리 마음이 찢어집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교회가 이렇게 갈라진다는 소식을 듣고는 제가 그냥 혼자서 통곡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바울이 그래서 지금 반문합니다. 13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나뉘었느냐? 그런데 어떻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나뉠 수가 있느냐? 그리스도가 나뉘지 않았는데. 바울, 내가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아, 바울도 대단해요. 왜 내 파가 있냐? 내 파는 뭐냐 도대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를 졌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를 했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내가 내 이름으로 세례를 줬냐? 여러분, 세례 우리가 이번에 그 성탄절날 30명 세례 줬지만은 세례 제가 주는 겁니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는 것 아닙니까? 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것입니다. 누가 그 위에 머리 위에 손을 좀 얹었건 물을 뿌렸건 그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겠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 그러니 누구의 세례를 받은 것 때문에 이렇게 파가 나뉜 그 조짐에 대한 얘기도 듣고는 바울이 흥분한 것이죠. 누가 세례를 주었건 그게 무슨 그렇게 대수냐는 것이죠. 그래서 본인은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어쩌면 바울파 중에서는 또 다른 파 중에서는 세례를 받은 문제를 가지고도 이걸 문제 삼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는 기억을 되살려서 내가 세례 준 사람 난 3명밖에 없다. 내 이름으로 세례 주지 않았다. 여기 그리스보는 이 고린도에 왔을 때 처음 바울이 만나서 회심한 회당장입니다. 아시죠? 그리스보 회당장이고, 예. 가이오는 이것도 초대 회심자 중에 하나예요. 고린도에서 만난 사람들이죠. 스데바나는 지금 에베소에 인사 온 사람들 중에 대표격이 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지금 세례를 베풀었지만 난 그들 이외에는 누구에게도 세례 준 기억이 없다. 예. 저는 그랬기 때문에 바울이 보면은 세례를 누구를 통해서 줬는지를 대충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이죠. 자기 디모데라든지 이런 사람을 통해서 세례를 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올해는 내가 세례를 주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laughs> 하게 됐는데, 하여튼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공동체 중심으로, 통독반 중심으로, 소그룹 중심으로 그렇게 세례를 좀 했으면 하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꼭 다 많은 회중들 앞에서 세례 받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그러나 정말 제가 우리 작년에 2017년에 군데군데 가서 세례를 했거든요. 부산에 내려가서 또 6분인가 세례를 주고, 저기 평창에 내리교회 가서도 한 사람 그 최영철 할아버지도 세례 주고, 또 우리가 또 이 아크에 가서 세 사람 또 세례를 주고, 예. 그래서 이 곳곳에서 이렇게 세례를 이렇게 작은 소규모로 이렇게 해보면요, 훨씬 은혜가 됩니다. 훨씬 은혜가 돼요. 3년 전에 그 세례를 이렇게 그 사부자가 받았나요? 받는데 그 아들 하나가 꼭 집에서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집에까지 찾아가서 그 아들 세례를 주게 됐는데, 너 왜 그 형제들이 다 여기 와서 세례 받는데 너만 집에서 받겠다고 그러냐? 그랬더니 이 아들이 놀라운 얘기를 해요. 자기가 이 집을 대문 열고 들어가고 나가면서 내가 세례받은 자리를 평생 기억하기 위해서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졌습니다. 거기까지 가서. 예.
그래서 우리가 병상 세례도 있고 여러 가지 여러 형태의 세례가 있지만 꼭 이렇게 뭐 교회에서 주일 예배 때 세례를 받아야만 하는 건 아니죠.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얼마든지 우리가 세례를 베풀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요청해 주시면 저희들이 가서 세례를 베푸도록 할게요. 그래서 우리 출장 전문 세례팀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걱정하지 마시고. 어떤 분은 또 대중 앞에 나서는 게 너무 두렵고 너무 서로 싫어서 또 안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 분은 어떻습니까? 가족들하고 정말 이렇게 축하할 수 있는 사람, 내가 그리스도에 속한 사람이다, 이걸 표식으로 지금 이제 드러내는 거거든요. 이미 마음은 결정이 됐어요. 세례 받고 안 받고 그게 뭐 사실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내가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누군가에게 나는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다, 이걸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죠. 자, 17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는 세례가 목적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내가 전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목적이지 세례가 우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도 환자들을 돌보시다가 치유 사역을 하시다가 내가 다음 마을로 가야 하리라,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하리라. 복음을 전하는 게 먼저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세례가 먼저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어떻게 보면 자기 변명 같긴 하지만 말의 지혜로 내가 하지 아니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여기 헛되다는 것은 여러분 텅텅 비게 만드는 거예요. 십자가를 비게 만들지 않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그리스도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고 그분의 보혈로 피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걸 헛되게, 그걸 빈 것으로 그냥 껍데기로 만들지 않기 위해서 나는 내가 내 말을, 내 말의 지혜를, 세상의 지혜를 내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강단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복음이 선포되지 않고 지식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막 그냥 신문 가지고 세계 칼럼 가지고 설교하는 분 계세요. 책을 읽고 나서 책을 요약해서 그냥 그 뭐 두 권 세 권 책 얘기만 하다가 끝나는 분도 계세요. 그게 무슨 설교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대로 말하는 것, 그리스도가 전해지는 것, 그게 아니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내가 능변이 아니긴 하지만 그러나 내가 졸변이라고 하더라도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중요하지 내가 말의 지혜를 가지고 말을 능숙하게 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 그걸 어쩌면 변명처럼 같이 들릴지 몰라도 그런 것입니다. 제가 잠깐 뉴스 앵커를 할 때 너무 서운한 건 이래요. 저는 그 한 절 앵커 멘트를 쓰기 위해서 말이죠. 하루 종일 생각을 합니다. 10초를 쓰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앵커멘트, 이거 뭐 요새 앵커 브리핑도 있습니다만은 그때는 앵커멘트를 하기 위해서 정말 종일 생각하고 어떤 때는 며칠씩을 생각을 해서 하는데 나가고 나면은 말이죠. 어제 뉴스 잘 봤어. 아, 넥타이 어디 샀어? 무슨 말인지는 하나도 기억이 안 나고 넥타이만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앵커들에게 중요한 수칙이 있습니다. 특별히 여성 앵커들에게 특별히 장식물을 못 달게 합니다. 장신구 못 달게 돼 있어요. 화려한 옷 못 입게 돼 있습니다. 메시지에 주력하도록 하기 위해서 메신저를 죽이는 것. 세상의 뉴스를 전할 때도 그런데 하물며 복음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뉴스를 전하는 일에 어떻게 사람이 자꾸 드러나서 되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복음에 사로잡힌 자가 되면 내 톤이 점점 죽어가고 그리스도의 칼라가 점점 선명해질 걸로 믿습니다. 올 한 해 그렇게 여러분들이 다니면서 그리스도가 전해지게 하는 것, 여러분 거기에 목숨을 걸면 나머지 해결되는 걸 경험하셔야 합니다. 내가 그 일을 했더니 내일이 그냥 기도 제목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기도가 응답된지 안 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게 여러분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사도 바울이 애가 타듯 말하는 이 이유는 무엇입니까? 메시지가 안 전해지고 메신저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이합집산하는 것, 오늘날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교회 저 교회 찾아다닌다면 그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여전히 큰 교회들이건 작은 교회들이건 그렇게 파가 갈리고 분열이 일어나는 까닭은 무엇입니까? 한 믿음, 한 성령, 한 복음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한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을 터인데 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데 어떻게 하나가 되겠습니까? 그리스도보다 내가 더 중요한데 어떻게 하나 되겠어요? 여러분 지금 시험 들었다, 뭐 내가 뭐 요새 믿음이 뭐 어떻다는 것 딱 한 가지 이유입니다. 예수님보다 내가 더 중요해졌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이 더 중요해지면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 교회가 올해 2018년도에 정말 우리가 남을 먼저 대접하라, 남에게 먼저 찾아가자. 그것도 오직 그리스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옷을 입어도 그리스도 때문에 입으십시오. 내가 며칠 전에 누가 화려하게 옷을 입고 왔어요. 그래서 어우 깜짝 놀랐더니 오해하지 마세요. 이걸 가지고 옷을 가지고 대화를 시작하고 싶다는 거예요. 저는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 사람에게 옷 하나 입는 것도 대화를 위해서, 대화를 위해서. 누군가의 관심을 끌어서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과의 접촉점을 만들고 대화를 열기 위해서 옷을 좀 화려하게 입는다는 거예요. 난 그건 이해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다 자기 형편이 있는 거예요. 옷 여러분 뭐 10벌 가지고 사는 사람도 있지만은 배우는 100벌, 1000벌 있어도 괜찮습니다. 역할이 그거니까요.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역할에 맞는 삶의 모습들이 있고 그 삶의 모습에 맞는 복음을 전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그 복음을 전하는 방법에 따라서 여러분 그분이 주께로 돌아올 수도 있고 멀리 멀리 떠날 수도 있는 것이죠.
저도 뭐 변명 같지만은 어떻게 목사님 뭐 이렇게 잘 입으시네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여러분 여기 논현동이라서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저기 시골 가면 그렇게 하겠어요? 여긴 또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의 마음이 열린다는 그런 설이 있어서 그 설을 존중해서 <laughs> 그러는 겁니다만, 어쨌건 우리가 나뉘지 않는다는 것, 하나가 된다는 것, 주님은 그것 때문에 오신 것 아닙니까? 이 땅에 무엇 때문에 오셨습니까? 이렇게 나눠지고 찢어지고 갈라지고 산지사방으로 그걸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오신 분 아닙니까? 그 하나 되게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와 하나 될 때, 아버지와 화해할 때, 수직적으로 하나 될 때, 수평적으로 하나 되는 놀라운 경험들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올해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과 굳건히 하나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주님이 더 중요해져서 이웃과도 하나 되는데 어려움이 없게 되기를 바랍니다. 쪼개지고 갈라지고 나눠지는 건 딱 하나입니다. 내가 더 중요할 때 그렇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는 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때문입니다. 내가 더 중요한 까닭은 내가 기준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내가 기준이기 때문에 너는 나대로 하라는 거예요. 이 교회가 지금 고린도 교회가 나눠진 이유가 뭡니까? 왜 나처럼 안 믿느냐는 거예요. 왜 나를 기준으로 삼지 않느냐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기준이 된 곳은 어느 곳에나 분열과 다툼이 있게 마련이죠. 이 땅에 단 하나 주님만이 기준되는 세상, 그걸 우리는 구원받은 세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교회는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땅히 교회만이라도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베이직교회 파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굳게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조정민 파, 안신기 파, 노병균 파 이런 파가 없다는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메신저를 바라보지 않고 메시지에 클릭이 되고 설교보다는 성경에 클릭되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우리가 올해 여러 가지 기도했습니다만은 이렇게 나눠지고 쪼개진 게 교회 잘못이라면은 이 땅 가운데 얼마나 많은 분열이 있겠습니까? 이 땅을 치유할 수 있는 건 진정한 복음밖에 없습니다. 이 나라 이민족이 정말 주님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과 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열방의 선교지들이 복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저희들은 이 교육계 차세대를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어제 비비테이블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올해 우리가 다음 세대에 다가가야 합니다. 다음 세대와 우리가 하나 되어야 합니다. 부모와 자녀가 하나 되어야 합니다. 이웃과 하나 되기 전에 우리 가정이 먼저 하나 되게 하십시다. 사랑하는 자녀들 돌아오게 하고, 사랑하는 자녀들의 친구와 친구들이 하나 되게 하고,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함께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찢어져도 너무 찢어졌습니다. 갈라져도 너무 갈라졌습니다. 화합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동과 서가 갈라지더니 이념적으로 갈라지더니 세대 간에 갈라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디서부터 치유되어야 합니까? 어디서부터 하나 되는 물길이 흘러야 합니까? 교회 아닙니까 주님? 교회가 먼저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나눠지고 저렇게 나눠진 교회들이 연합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목회자들이 무릎을 꿇게 하여 주옵소서. 메시지 앞에 무릎을 꿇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 저 교회 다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교회 남의 교회 없습니다. 주님, 교회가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먼저 충격적인 하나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성도들이 하나됨이 흘러서 사회의 하나됨, 이 세상의 나라와 민족의 하나됨을 향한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 가운데 남과 북이 하나 될 수 있는 올해 통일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통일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 더 우리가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특별히 한번 주님께 올려드리십시다. 세상의 지혜에 맡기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지혜에 자녀들을 맡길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한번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한번 주의 이름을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세상에 맡기지 않겠습니다. 세상의 탁월함에만 맡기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탁월함에 맡기고 싶습니다. 주님, 자녀들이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자녀들을 인도하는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녀들과 함께 식사를 하기를 원하고, 자녀들과 함께 대화하기를 원하고, 자녀들을 먼저 찾아가기를 원하고, 자녀들을 먼저 다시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로부터 섬김 받기를 기다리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자녀들을 섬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이 주님께 묶임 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으로부터 풀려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복음에만 묶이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저들이 주님과 함께 한다는 것 믿음으로 확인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놀랍게도 다음 세대가 주 앞에 발걸음 날마다 옮겨드리는 놀라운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30대에 세상을 뒤집어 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30대 우리 자녀들이 세상을 뒤집을 수 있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 자녀들을 통해서 세상이 하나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분열과 갈등과 하나님 다툼이 있는 곳에 우리들의 자녀들이 화평케 하는 자로 다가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녀들을 통해서 주님 이 나라에 새로운 소망과 빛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슨 방법으로도 하나 되지 않는 이 세상 가운데 주님께서 오셔서 십자가로 하나 되게 하신 것 믿음으로 고백하오니, 올해 모든 교회가, 이 땅의 한국 땅의 교회가, 열방의 교회가 십자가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도 주님 십자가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해가 통일되는 한 해가 되게 하되 주님 복음이 편만이 증거되게 하시고, 북녘 땅에 찬송이 울려 퍼지게 하시고, 북녘 땅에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는 땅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세상 지혜에만 맡기지 않겠습니다. 세상 교육에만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복음에 붙들린 바 되고 생명에 붙들린 바 되어서 이 죽어가는 세상 살릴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자녀들과 올해 더 많은 식사를 하고 싶습니다. 주님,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우리가 섬기겠습니다. 찾아가겠습니다. 자녀들의 섬김을 기다리지 않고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가 걸어가는 걸음 보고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살도록 결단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십자가의 길 따라오면 영원한 거처로 맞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날마다 우리의 발걸음이 주의 전을 향하도록 인도하시는 성령의 이끄심이 오늘 말씀을 따라 분열된 교회가 아니라 단 하나된 교회, 복음으로 성령으로 믿음으로 은혜로 하나된 그 교회를 우리가 올해도 사모하고 그렇게 되기로 결정한, 그런 교회 되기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참 교회 위에, 교회 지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